지금 보시는 모델은 530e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. 외장 컬러는 스카이스크래퍼 그레이입니다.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M 스포츠가 아니고 일반 럭셔리 모델이고요. 럭셔리 모델도 되게 또 만족도가 높고요. 530e 같은 경우에는 이제 5 시리즈에 안 들어가는 저 소프트 클로징이 들어가 있습니다. 다른 5 시리즈엔 안 들어가는데 이 5302에는 들어가 있어서 되게 또 좋고요. 시트 컬러는 이제 모카 시트죠. 지금 풀 체인지 모델도 계약받고 있고 지금 이 구형 모델도 할인 많이 되고 있으니까요. 또 이번에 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요거 전시차는 이틀 3일 만에 뺄 수 있으니까요. 더 좋고요. 뭐 하만카돈 스피커에다가 뭐 옵션이 없는 게 없어서 되게 더 좋고요. 이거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 전화 주십시오. 530e M 스포츠도 있고 뭐 이렇게 럭셔리도 있고.